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엔!
오늘 N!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예진 씨, 요즘 날씨 정말 덥죠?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아니, 여름이잖아요. 여름 이럴 때는 뭐 시원한 계곡이나 바다로 가야 되는데, 아니, 여름 휴가 다녀오셨어요?
아, 너무 바빠서 네, <laughs> 이제 곧 갈 예정입니다.
<laughs> 어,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 저는 사실 바다보단 계곡을 좋아해서 네, 계곡 가서 또 이제 모기한테 밥도 좀 주고 예, 그러고 와야죠.
네. 오, 계곡 좋다. 어. <laughs>
네. <laughs> 예진 씨는 이번 여름에 어떻게 보낼 생각이세요?
저도 뭐 계곡도 좋고 바다도 좋고 뭐 워터파크도 좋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 시원한 에어컨 아래에서 이 영상실록과 함께하는 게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아, 저도 영상실록 보면서 이 여름을 보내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요.
<laughs> 네.
자, 올해 저희의 여름을 책임져줄 이번 과거 여행 얼른 소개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십오 분경 남성연대 대표 성재기 씨가 마포대교에서 한강으로 투신했습니다. 그는 남성인권의 현주소를 고발하고 단체의 빚을 갚기 위한 일억 원을 마련하기 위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자 투신을 예고했었는데요. 성 대표는 투신 직전 살아나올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하며 주변 취재진을 포함한 단체 회원이 지켜보는 가운데 난간에서 몸을 던졌습니다.
아, 이 사건 아, 기억나요. 당시 자살 방조죄 논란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 정황상 그 목숨을 끊고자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뭐 죄는 적용되지 않았었고요.
음.
그리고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구조를 긴급하게 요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서울 영등포 수난구조대는 최근 내린 폭우에 물살이 빨라 실종자 찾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소방 헬기 등을 투입해 광범위한 수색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살아나올 수 있다고 자신했던 성 씨는 끝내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됐는데요. 그의 시신은 투신 사흘 뒤 마포대교에서 하류 방향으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서강대교 남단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럼 이번엔 천팔백오십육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깡마른 체구로 인해 더욱 커 보이는 키, 도사같이 긴 턱수염과 그에 어울리는 멋진 지팡이. 바로 아일랜드의 극작가 겸 소설가이자 비평가였던 조지 버나드 쇼인데요. 천팔백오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조지 버나드 쇼가 태어났습니다.
어, 이분은 그 묘비명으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이거.
맞아요. 네. 그런데 정확하게는 오랫동안 머물다가 이럴 줄 알았지라고 합니다.
네.
네.
아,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어록을 많이 남긴 분이에요.
그러네요.
조지 버나드 쇼는 실제 육 펜스로 하루를 지낸 적이 있을 정도로 구 년간 무일푼으로 지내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좌절하기 쉬울 때 그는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는 기회를 삼아 작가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십여 년간 무명 작가로 살아가던 그의 인생이 빛을 보기 시작한 건 희곡 작가로 전환하면서부터였는데요. 첫 번째 희곡 홀아비의 집으로 주목받았고 천구백삼 년 그의 최고 걸작으로 꼽히는 인간과 초인을 내 세계적인 극작가로 발돋움했습니다. 특히 관객들은 그의 작품에 담겨있는 유머를 좋아했는데요.
이 문학의 유머 한 꼬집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분이셨네요.
그렇죠. 이렇게 싹 웃어라 이렇게 뿌리신 거죠.
<laughs> 네.
네. 당시 버나드 쇼에게 톨스토이는 진지함이 부족하다고 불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오.
그런데 버나드 쇼는 왜 유머와 웃음이 파문당해야 하느냐며 반문했다고 하죠.
음.
또 사람들은 그가 구십사 세까지 장수한 비결로 유머러스한 성격을 꼽았습니다. 소설가, 그리고 비평가, 연설의 왕, 아마추어 권투선수 모두 버나드 쇼가 지나온 삶이었는데요. 자신의 인생을 후회 없이 사랑하고 도전으로 가득한 생을 보낸 작가 버나드 쇼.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삶의 태도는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천구백육십칠 년으로 가볼까요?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대규모 주상복합 건물 세운상가 일부 구간의 개점식이 거행됐습니다. 세운상가는 서울시 종로 삼 가와 퇴계로 삼 가 사이의 상가단지로 천구백육십육 년 착공해 천구백육십팔 년 전체 상가가 완공됐는데요.
이 세운상가가 우리나라 최초의 주상복합 건물인가요?
어, 그렇게 알고 계시지만 아닙니다.
오.
사실 세운상가가 최초의 주상복합 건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정확히 말하자면 최초는 따로 있는데요.
네.
이전에 그 좌원상가라고 서대문구에 세운상가보다 규모는 작지만 이 년 더 일찍 주상복합 아파트가 지어졌거든요. 세운상가는 좌원상가에 비해서 많은 사람이 주목하는 대규모 프로젝트긴 했지만 최초는 아니었던 거죠.
아.
세운은 세상의 모든 기운이 다 모여라 라는 뜻으로 준공 당시에는 쌀가게와 연탄가게를 빼고는 서울에서 보고 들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갖춘 상가이자 고급 아파트였습니다. 개인용 피씨가 확산되면서 대부분의 컴퓨터와 소프트웨어가 이곳에서 거래되며 한때 국내 유일의 종합 가전제품 상가로 호황을 누리기도 했는데요.
박완서 작가님의 소설 그 자전거 도둑 배경이 여기잖아요.
맞아요.
그러나 구십 년대 이후 이천 년대 들어 인터넷과 디지털 모바일 기술 등의 발달로 유통구조가 크게 변화하면서 세운상가는 쇠퇴의 길을 걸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칠 년 용산 전자상가가 생기고 세운상가 업체들의 이전이 가속화되면서 구십 년대 후반에는 전자, 컴퓨터 유통은 빈 껍데기로 전락했는데요. 이후 현재까지 철거 계획이 발표되고 무산되기를 반복하면서 도시 재생을 통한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칠월 이십육일에 또 다른 과거를 살펴보면요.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국내 여객기가 전남 해남 야산에 추락해서 예순여섯 명이 사망한 일이 있었습니다. 추락한 기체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졌죠.
아, 너무 안타깝네요. 근데 이게 어쩌다 일어난 사고였어요?
예, 이게 정부 합동조사단 발표에 의하면 기장이 시계 불량과 악천후에도 무리하게 착륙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그 고도를 훨씬 그 정상보다 낮췄다고 해요.
네.
그러면서 사고가 난 거죠.
아, 그랬구나.
또 이천오 년에는 미국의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가 발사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우주에 머물렀나요?
네, 승무원 일곱 명이 탑승해서 국제우주정거장의 우주실험실의 조립을 위해서 그 장비를 전달하고 또 이천팔 년에 수명이 다하는 허블 우주망원경의 성능을 점검하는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원래는 십이 일 만에 지구로 돌아올 예정이었지만 몸체의 단열 타일 사이를 메우는 갭 필러라고 하는 부품이 튀어나오면서 사상 처음으로 승무원들이 우주 유영을 하면서 수리 작업을 하느라 팔월 구일에야 귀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 우주인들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요, 정말. 우주 유영을 하면서 우주선을 <laughs> 수리하는 모습은 진짜 그 에스에프 영화에서만 보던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애니메이션 사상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운 라이온킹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봉했습니다.
아, 라이온킹 명작이죠. 이 심바를 이렇게 안고 그냥 그 장면 얼마나 봤는지 정말.
네, 그렇죠.
이 리메이크된 버전도 봤는데 진짜 실제 같아서 깜짝 놀랐잖아요.
맞아요. 라이온킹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흥행 실적에서 삼억 사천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는데요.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회자되는 작품이죠. 자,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